지난 3월 1일 신천지 부천교회에 외국인들이 모여왔습니다.
오늘은 너무 재밌어요. 행복해요.
좋아요.
그리고 건강 좋아졌어요.
과연 신천지 교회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 현장으로 들어가 봅시다.
네, 건강 닥터 화이팅!
경기도 부천시 신천지 자원봉사단이 만국기를 들고 누군가를 반길 준비를 합니다.
외국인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그래서 환영이 들어 나와 있어요.
드디어 기다리던 외국인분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저기 너무나 센터에 선생님에게 소개받아 오게 됐다.
이번 행사는 바로 제2회 찾아가는 건강 닥터. 국내에서 치료받기 어려운 외국인분들을 위해 신천지 자원봉사단에서 진료와 치료를 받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본격적인 진료가 시작되었습니다. 내과, 치과, 한의과 등 여러 전문 의료진 분들이 재능 기부를 해주시어 제대로 된 진단과 치료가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안 아프죠?
밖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소외되고 또 병원이나 의원을 찾고 싶어도 의료보험도 없고 또한 진료비도 부족한 관계로 많이 찾아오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고 또한 듣게 되는데, 오늘 이런 행사를 하게 됐다고 해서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꼭 같이 참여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께서는 이 행사 후에도 외국인들의 지속적인 치료를 해주시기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외에도 확실한 진단을 위해 혈압, 혈당 검사 등 여러 진료 또한 진행하였습니다.
진료 받으니까 어떠세요?
지금 몸도 개운하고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들 오늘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해지신 거 맞죠?
네, 큰 목소리 감사합니다.
진료가 끝나고 신천지 자원봉사단 문화팀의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힘든 삶으로 병들어 있던 외국인분들의 몸과 마음에 생기를 주기 바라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행사에 임했습니다. 그럼 신천지 자원봉사단의 공연 함께 감상하시죠.
안녕. 안녕.
아픈 몸과 마음을 이끌고 찾아오셨던 외국인분들이 행사를 통해 회복되고 웃는 모습을 볼 수 있었기에 신천지 자원봉사단에게 더욱 벅찬 감동이 되었습니다. 모든 행사가 마무리되고 헤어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김치 맛있어요. 파이팅!
이름 뭐예요?
재밌었어요.
오늘은 너무 재밌어요. 행복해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Hôm nay em rất là vui khi được đến đây tham dự chương trình này. Chương trình này rất là bổ ích và mọi người ở đây rất là thân thiện và nhiệt tình giúp đỡ em. Em đến đây thì vừa được khám chữa bệnh miễn phí và được gặp rất là nhiều bạn mới. Cho nên sau này nếu có dịp thì em muốn tiếp tục tham gia chương trình vào những lần tiếp theo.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더 밝은 미래를 위해 신천지 자원봉사단의 노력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건강 닥터 화이팅!